안녕하세요, 예술매니아입니다. 자, 제멋대로 아마추어의 미술감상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인사동에서 열렸던 페미니즘 수용성을 말하다 미술 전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다섯 작가님, 이승란 작가님을 비롯해서 여러 작가님이 이제 참여를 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순수하게 아마추어적인 관점으로 또 남성의 관점으로 이 전시회를 관람을 하고 순전히 저의 개인적인 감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틀리거나 잘못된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처음에 전시회를 딱 들어오면은 요 그림이 이제 맞이하는데요. 상당히 강렬하죠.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페미니즘 전시를 쭉 보면은 이 붉은색이 이 다양한 작가들을 통해서 이제 테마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근데 각각 이제 붉은색에 대해서 작가님들마다 해석하는 건 조금 다르긴 한데요. 공통점이 하나 있다면 이 붉은색이 저는 이제 하나의 여성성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 안에 있는 그 여성성, 특히 여성의 어떤 신체적, 생리적 특성상 여성성이 보통 일반적으로 많은 문화권에서 반복되기도 하고 동시에 터부시되는 약간 생리라든가 월경, 그 피해서 오는 그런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여성분들이 좀 동일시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많은 문화권에서 생리를 되게 터부시하거든요. 뭐 냄새난다, 더럽다, 막 그런 것도 있고 괜히 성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생리라는 거는 인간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생물학적인 여성이 절반이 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현상이기도 하고, 또 생리를 억압한다는 거는 곧 여성을 되게 억압한다는 말로도 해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 페미니즘이라는 테마를 이제 달고 이번에 하고 있는 전시들은 역설적으로 그거를 더 드러냄으로써 이것 또한 되게 우리 안에 있는 인간의 절반이다. 우리 안에 있는 되게 자연스러운 현상 아니냐라는 측면에서 이 붉은색에 대해서 많이 다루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붉은색이 전시를 제가 쭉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막 징그럽다거나 그럴 수도 있긴 한데요. 근데 오히려 이 징그러움 자체가 되게 어떤 안티페미니즘이 아닐까. 네, 되게 자연스러운 건데 저도 어떻게 보면 학습된 걸 수도 있고, 뭐 피는 그렇다. 특히 뭐 월경에서 나오는 그 피는 뭐 모두가 터부시해야 되고 피해야 되는 거다. 뭐 그런 이제 고정관념에 의해서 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그래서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오히려 저는 아, 이렇게도 세상을 바라볼 수가 있구나. 또 이런 것들은 다른 이제 어떤 전시회에서는 보기 어려운 현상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역설적으로 이렇게 드러냄으로써 어떤 여성에 대해서, 여성의 심상세계라든가 여성성에 대해서 한 번쯤 더 깊이 생각해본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이 그림을 보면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결국 이제 테마는 요쪽이거든요. 붉은색의 테마인데 그 테마를 끌고 가기 위하여 다양한 색깔들을 밑으로 쭉 집어넣음으로써 시선이 자연스럽게 밑으로 떨어지게 되고, 하지만 그 안에 이제 군데군데 깔려진 붉은색과 다른 색들 간의 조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여기 여성이 여기 있구나, 예, 이렇게 하는 이제 약간 작가의 의도가 아닐까? 저는 이제 이 그림을 보면서 그런 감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그 붉은색에 대해서 약간 이제 좀 약간 이제 강한 강페미라 해야 되나요? 좀 강하게 주장하시는 분들처럼 막 그렇게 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되게 특히 수용성을 말하다는 이번 전시에서처럼요, 아주 편안하게 아, 여성들에게는 이런 부분이 있구나, 또 그들에게는 다양한 마음의 세계가 색깔이 안에 존재하는구나 라고 저는 이번 이 그림을 보면서 그렇게 느꼈던 것 같아요. 자, 반대로 이 작품은 굉장히 강렬하죠. <laughs> 굉장히 강렬하고, 그런데 이 그림을 글쎄요. 근데 이걸 보면서 저는 조금 뭐 강렬하다는 느낌이 들었지 거부감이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어떻게 보면 여기는 딱 그 작가분이 어떤 마음세계, 요 바깥에는 이제 마음세계고 요 안쪽은 현실 세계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 작가분의 다양한 감정들과 생각들이 용솟음치고 있고, 그 작가분은 요 거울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데 그 거울 세계에 있는 세상 또한 많이 붉은색으로 이제 뒤덮여 있죠. 어떻게 보면 작가님은 세상의 절반은 여성이고 많은 것들이 참 여성적인 구조와 사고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렇지 않을까? 심지어는 이런 검은 축에서라든가 일상적인 풍경에서도 내 안에 있는 감정들, 내 안에 끓어오르는 심상들, 내 안에 끓어오르는 어떤 느낌들을 바탕으로 내가 이 세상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러한 여성들의 어떤 마음 세계들, 특징들을 좀 그려낸 건 아닐까? 요 그림을 통해서 전 그렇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장면은 굉장히 강렬하죠. 굉장히 강렬한데 한편에서는 그런 억압되고 있는 여성 페미니즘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 시각을 갖거나 아니면 고래로 수많은 여성들이 사실은 여성이라는 이유 때문에 많이 차별을 받았잖아요. 그런 어두운 부분과 반대로 그 어두움을 뚫고 이어나가는 생명들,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여성성, 이렇게 좀 3분할해가지고 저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약간 이 꾸덕꾸덕한 요 특유의 그 재료의 질감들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약간 액체성, 네, 피가 뚝뚝 떨어지는 혹은 점액질 같은 그런 어떻게 보면 우리 안에 뭐 분비물을 연상하게 할 수도 있기도 하고요. 그렇게 오히려 약간 신체의 일부 같은 인체의 어떤 특정한 현상을 바탕으로 그려진 그 느낌이 오히려 이거는 더 적나라하지만 더 솔직하게 그런 느낌들을 우리한테 전해주려고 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요 그림은 반대로 좀 상당히 안정되어 있죠. 차분하고 훨씬 더 현실과의 조화를 더 많이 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처럼 붉은색이 그렇게 강렬하지도 않고 다양한 노란색이라든가 푸른색이라든가 초록색 등 현실 세계에 있는 다양한 이제 어떤 현상들과 견해들 혹은 뭐 풍경이라도 볼 수도 있겠죠. 그것들과 이 붉은 여성성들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 상태를 나타낸 것은 아닐까, 저는 감상을 하면서 그렇게 느꼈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작품들을 <laughs> 굉장히 빡세다면, 요 작품은 조금은 이제 차분하게 은은하게, 그러나 이번 테마에 어떻게 보면 가장 적합하게 수용한다는 것, 수용한다는 것은 동시에 페미니즘이 다른 것들을 수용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세상이 페미니즘을 수용한다고 하는 또 다른 의미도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 양면적인 의미를 좀 잘 살린 작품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자, 반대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확실히 작가의 마음세계가, 심상세계가 강렬하게 드러나고 있죠. 자, 그래서 요렇게 딱 구분이 되죠. 네, 그래서 저는 이건 일부러 이 작가분이 그렇게 본 것 같아요. 네, 아까 이 작품과 가장 유사한 작품이 있다면 저는 이 작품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네, 작가분이 어느 순간은 있는 그대로 어떤, 그러니까 보여지고 있는 그대로, 그러니까 여기서 있는 그대로가 아니라는 말에는 뭐 작가분이 꼬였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사진과 같은 세계가 있다면 그 사진 같은 세계에 대해서 작가의 심상 세계가 막 용솟음 치면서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세계가 서로 지금 혼재하고 있죠. 네. 그러나 두 개의 세계가 서로 어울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제 단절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내 마음의 세계는 이런데 내 안에 이런 감정들, 끌어오는 것들, 여성성 특유의 그런 것들 이 여전히 이쪽 세계에서는 갇혀 있는데 그러나 현실은 한편으로는 그런 세계들이 온전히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따로 놀고 있는 듯한, 여전히 나는 억압받고 있다. 좀 그런 느낌을 살린 것은 아닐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느껴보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작가분이 이제 기억을 담다라고 하셨는데 그 기억이 뭔가 보는 저로 하여금요, 뭔가 그 기억을 통해서 뭐 추억을 느낀다거나 뭐 애상에 사로잡힌다거나 하는 일반적인 그런 기억이 아닌 여전히 기억할 수가 없는 부분들, 네, 잊혀진 부분들, 억압된 부분들, 눌린 부분들이라고 저는 여기를 특히 많이 보면서 느꼈던 것 같아요. 자, 요 그림은 상당히 재미있죠. 여러 가지 대표적인 상징들이 이제 네 가지가 배치가 되고 있고, 그 상징들 사이에서 다양한 상징들이 또 태어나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요섬치기도 하고 막 일어나면서 순환하고 있는 듯 하기도 하고, 또는 그 상징들 중심으로 회전하기도 하는 그 규칙 속에 그 비규칙적인 부분들이 녹아나게 되면서 이렇게 지금처럼요, 비규칙적인 부분들과 규칙적인 부분들이 서로 녹아나게 되면서 하나의 거대한 추상화를 이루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이승락 그 작가님의 시선과 작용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그래서 이 작품을 보면서 약간 좀 의아하긴 했어요. 왜냐하면 이 앞에서 나왔던 그 페미니즘은 확실히 명확하거든요. 그 페미니즘이라는 테마에 맞게 작품들이 나왔다면 요거는 왜 이제 페미니즘 전시에 요 작품이 나왔을까? 왜 시선과 작용일까라고 했을 때 문득 제가 든 생각은 푸른색이 어쩌면 페미니즘에 반대되는 우리 남성들의 시선이 아닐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시선과 작용이라는 거는 정말 역설적으로 어떤 이때까지 앞에 있는 그 작품들이 상당히 여성성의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논했다면, 네, 반대로 요 작품 같은 경우는 그 시선과 즉 그러한 남성들의 시선을 받는 여성들의 입장과 또 그런 남성들의 시선에 의해서 조각되고 이렇게 조직화되고 구성되고 있는 그들만의 세계, 여성들을 억압하고 있는 남성적인 권력과 그런 폭력의 세계가 아닐까. 그래서 시선, 여성들의 시선 그리고 남성들의 시선에 의해서 일어나고 있는 작용이 아닐까, 그렇게 좀 해석을 해봤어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요거는 이제 수레바퀴처럼 여성성들이 막 빨려 들어가가지고 이제 막 이제 분해가 되고 결국 남성적으로 환원이 되고 있는 이제 폭력성을 이제 은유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그렇게 생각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확실하게 확 드러나죠. 이제 붉은색과 푸른 초록색의 이 생명력, 자연의 생명력과 여성의 그런 여성성에 강렬한 그런 여성성이 조화를 이루게 되면서 두 가지 색이 이렇게 풀잎 같은 곳에서 양쪽으로 어우러지고 꽃이 피는 듯한, 네, 마치 나무 위에 혹은 잎 위에 꽃이 핀 듯한 서로 조화를 이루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확실히 이제 상징이 명확하게 드러나지가 않는데, 자, 그 다음 작품인 요 작품 같은 경우는 상징이 명확하게 드러나죠. 그래서 굉장히 딱딱하고 굳고 직각인 작품들이 많거나 아니면 완벽한 원형이 되려고 하거나, 자, 그래서 요 그림과 요 그림은 서로 대치가 되는 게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았던 것 같습니다. 자, 반대로 데니스, 네, 아, 죄송합니다. 유니스 강 선생님의 이제 작품인데요. 아, 굉장히 강렬하죠. 네, 마찬가지로 붉은색이 굉장히 강렬하게 드러나고 있고, 자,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아까 다른 선생님의 그 작품과 달리, 네, 이 작품과는 반대로 이제 극도의 추상화를 이루었죠. 네, 그래서 어떤 현실 세계와 그런 마음, 심상 세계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지 않고 이제 추상의 세계에서 서로 두 세계가 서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 세계에서 이렇게 들어온 부분도 있고 요쪽 세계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부분들, 자, 서로 다른 여성성들이 조화를 이렇게 만나게 되고 그 만남에서 나오고 있다는 어떤 강렬한 다양한 감정들이 좀 표현이 된 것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작가분은 이 제목을 이제 틈, 내가 있다는 사실이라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낀 생각은 왜 작가분이 이렇게 제목을 지었을까? 그러니까 틈이라는 거는 더 나아가서 내가 있다는 사실은 인간은 본질적으로 결국 세계 그리고 타자와의 관계 속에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틈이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기존의 그 여성이나 혹은 유니스 강이라고 대면되고 있는 요쪽 방향이 다른 어떤 이제 뭐 페미니즘적인 사고를 하고 계신 또는 뭐 <clears throat> 모든 생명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과 만나게 되면서 자신의 기존의 세계에 틈이 열리게 되었고, 그래서 두 세계가 만나면서 더 확장이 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변화한 자기 자신을 이제 묘사한 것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세계와 세계와의 만남, 그리고 그 세계와의 만남을 통해서 또 확장되고 변형되고 새롭게 눈뜬, 뭐 그것을 뭐 페미니즘이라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제가 계속 주장하는 것처럼 뭐 생명 존중주의로 이렇게 확장이 되고 있는 좀 그런 자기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 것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껴보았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다섯 작가분이 고생하셔서 열어주신 페미니즘 수용성을 말하다 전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이게 제가 남성이다 보니까 좀 여러모로 <laughs> 조심스럽게 얘기를 할 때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헤맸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좀 더 편안하고 유익한 감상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